자, 까봅시다. 이번 판은 우리 볼붕이 뻘뻘 뻘뻘거리면서 뛰어볼까? 가보자이.
훨씬 더 오래 지속될 것이다.
상대방이 그래도 조금 갱하기 쉬운 편인 맞긴 하네. <clears throat> 볼베하기 나쁘지 않은 판 맞아요. 빈만 같은 경우에는 좋은 거는 맞는데 이제 볼리베어를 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이제 궁 의존도가 높다는 게 느껴져가지고 지배 쪽을 좀 들면서 요즘 좀 더 많이 하고 있어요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.
그러니까 둘 다 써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그러니까 둘 다 쓰긴 하는데 그냥 좀 약간 좀 케바케인 것 같아요. 다 쓰기 나름인 것 같아요.
온혈인들은 두 발로 일어섰음에도
그래서 일단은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쓰고 있긴 합니다. 슬래시 노플 잘 가고.
클럽
선 넘네 이 새끼. <laughs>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놈 자식이 선을 넘어? 집 갔다 오고 싶기는 한데 그냥 먹자. 아예 궁금할 수 있지. 그러니까 둘 다 괜찮으니까 취향에 맞는 걸로 쓰면 돼요. <clears throat> 저도 돌려가면서 써요. 애초에 나부터 돌려가면서 쓰니까. bottom 쓰레쉬가 노플이고 해서 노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긴 한데 찬찬히 봅시다. 이게 피관리가 너프돼가지고 이렇게 예전처럼 QE를 찍게 되면은 교정이 나왔을 때 그래서 확실히 피관리가 확 떨어져. 지금 포션 하나 먹었잖아요, 심지어. 이게 볼베 너프의 좀 단점이지. 초반 피관리가 확실히 안 좋아졌어요. 그래서 이 E를 못 찍었을 때 데미지가 확실하게 있어요. 이거는 이 친구가 왼쪽에다가 와드하면서 <clears throat> 조금 압박하면서 보는 구도니까 돌아가지고 한번 때려주는 느낌? 봐주죠. 잘 빠져나갔는데? 근데 이거 애초에 이제 재간둥이 너무 빨리 쓰기도 했어. 일단 와드 하나 박아놓고 천천히 봅시다. 그리고 저 친구도 앞으로 뚫는 것도 잘한 플레이기는 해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조심. 빠르게 스마 쓰고 천천히 먹자.
그리고 스킬은 Q를 찍어주면서 갱킹력을 조금 더 세게 보죠.
내딛는 발걸음마다
위쪽 바에게는 이제 미드가 완전히 지탐을 잡아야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 가렌 라인을 푸시해야 되니까 주는 게 아무래도 정신건강에 이로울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상대방이 밑으로 봐버렸네. 괜찮긴 하거든요. 역갱.
야생을 넘은 인도하리라.
거기 와드냐? 아니네. 그냥 예상을 했네 이 친구들. 지금 쓰레쉬가 같이 조금 살짝 올라오는 동선인데 대놓고 가는 거긴 하지만 대놓고 한번 찔러본다. 야, 너 스킬을 좀 막 쓴다?
저들의 선조들을 기억한다. 아직도 혀끝에 맴돌거든.
일단은 그래서 윗바이게. 이게 위쪽 대기가 좀 뻔한 상황이기는 한데
날 봐라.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.
살짝 대기빵 보죠. 풀 있어가지고 킬각은 안 나오긴 안 나올 거예요.
하늘이 나를 부른다.
돌격! 확고한 의지로
나왔어. 방금은 아트가 E를 확정으로 맞는 구도를 만들어줘가지고 킬각에 잡히는 바람에 이제 풀을 쓴 거예요, 제가.
전진!
킬각 나오면은 이렇게 망설이지 말고 바로 풀.
이 휘몰아치리라.
Top 끝났고.
이 몸이 프레이어들을 해명하리라.
뭐했던 각이 나올 때는 망설일 이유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바로 그냥 플래시 쓰면서 아끼지 말고 킬각을 잡아줘야지. <clears throat> Q선만은 아니고요. Q를 3개 정도 찍어주면서 이동 속도를 좀 빠르게 봐준 다음에 갱각을 세게 보는 거지.
이 땅을 다시 요동치게 하리라.
선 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뒤질라고. <laughs> 숨지고 싶나? 자네?
이 신전 무너진
천천히 합시다. <clears throat> 일단 미드는 원래 상성도 좀 불리하긴 하니까.
제압되었습니다.
뭐야 이게. 아니 top 친구 왜 그래?
나는 태초의 폭풍인 반힐, 백색 산맥의 파괴자, 다섯 협만의 조각가다.
이렇게 연계해서 이쁘게 잡아주고. 안녕. <laughs> 안녕. 이제 이런 게 이제 Q를 선으로 좀 몇 개 찍어주다 보니까 나오는 갱각이라 생각하시면 돼. Q 한 개로는 이런 갱각이 좀 안 나오긴 하거든요.
내가 가는 길엔 폭풍우가 일다.
방금 빈망이었으면 어떻게 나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빈망이었으면은 미니언의 빈망 대신 Q3개?
불을 주었건만 저들은 핏속에 들끓던 불씨를 잃어버려.
아 근데 그거는 취향이야. 상황에 맞게 하는 거예요. 상황에 맞게. 자, 아무튼 천천히 먹죠. 이제 궁쿨도 굉장히 빨라가지고 잘 돌아요.
신성, 땅,
그냥 나를 정답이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할 필요는 없어. 그러니까 참고하면서 아, 이런 식도 가능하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. 결국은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끔 하는 거지 정해놓은 대로 하는 건 아니에요. <clears throat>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아시겠죠?
저기 어둠이 내리면
조금 전령을 노리는 것 같은데 잡은 것 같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이러면 전령 뛰어야지.
무의미한 인간들의 젖담
미드는 방금 좀 역관계 잘 나오긴 했다.
얘들아, 이게 명확하게 bottom에 있는 상황이었는데 bottom이 처음에는 빼는 듯한 움직임 하다가 한번 다시 들어가면서 죽어준 게 좀 아쉬운데, 이게 또 집을 제가 안 간 타이밍이어가지고 대놓고 다이브 하기가 좀 애매하기는 해요.
폭풍이 널 집어삼킨다.
좀 까비.
땅이 피에 굶주렸다.
<clears throat> 이런 건 별 수 없다. 받아들여야 하지. 영광으로 봅시다. 영광 대신에 뭐 망갑 보면서 하는 것도 괜찮긴 해요. 망갑이 더 단단하긴 하니까. 근데 영광이 확실하게 걸기 좋은데 상대방이 확실하게 걸어주기 좋은 챔피언이 좀 있거든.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야, 얘 죽었는데 왜 뭐야 얘. 아니 여기에서 이렇게 대놓고 보이고 있었는데 너무 쉽게 죽는다. 확실히 너무 쉽게 죽는데 보이는 과정에서
옛 상처가 치유되면 어떻게 되는 거지?
뭐 어쩔 수 없죠. 그러려니 해야지. 소라카야 가지 말라니까 왜 갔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이거는 좀 더러운데 게임?
전투로 피가 끓어오르는구나. 박살내주마.
그거 안 닿냐? 와, 저게 안 닿아? <clears throat> 손에 큰데? 선 넘지 마. <laughs> 진짜 선 넘지 마. 왜 이렇게 선을 넘어?
진영을 무너뜨려라!
포볼 못 날린 거 조금 아까운데 지금? <clears throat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왜 이렇게 안일하게 죽냐? 얘 노플. 우리 라이너들이 되게 안일하게 죽는데.
뭐 어쩔 수 없긴 하죠 진짜로. 여기까지만 하고 일단은 빠지면서 한 턴 더 봤다가 옆에 탈리아 붙어있으면은 저도 골로 가거든요. 아, 탈리아 mana 없지? 깜빡했다. 여기까지 먹고 영광 뽑아서 다시 옵시다.
야수의 핏줄이다.
집 가서 영광. 이게 게임이 너무 비슷해 상황이. 정글 쪽은 압도적인데 라이너 차이가 좀 많이 세게 나가지고. <laughs> 저거 뭐야 도대체. <laughs> 저거 도대체 뭐하는 놈이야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이젠 아무도 찾지 않는다.
얘야 그런 거 막 하지마. 방금 잘못 봤나? 이쪽에 살짝 그 빼꼼한 거 봤던 것 같은데 제대로 본 거 맞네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다 죽여버려. 이제 bottom 타워 푸시.
즐길 시간이군.
여기에서 bottom 타워 깨야지. 그 다음에 카시오페아 노플. 미드 타워는 안 날아가고 top 타워는 이거 한 대기는 한데 도저히 깰만한 상황이 안 나오네. 바로 가서. 아, 고맙습니다. Thank you. 신발은 헤르메스 살 수도 있고 닌탑 살 수도 있고 좀 상황 좀 볼 거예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금 정하는 건 아니고 상황 봐서 정할 거예요. 닌탑도 나쁠 거는 없기는 해요. 상대방 헤르메스 나쁘지 않긴 하겠지만 천천히 골라도 된다. 그거는 급하지 않아. 이게 피즈한테 블루를 주는 게 난 아닌 것 같은데 한 번만 줘보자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게임 상황은 좀 애매해. 빨리 먹고 지탐 잡았다가 용각 한번 봐야겠다. 와, 미친. <laughs> 하나만 더.
저들이 바이힐을 부르는군. 브레이스트롬이 응답하마.
이러면은 그냥 헤르메스 보자. 헤르메스 보고 이렇게 보고 핑크.
내 자매들은 얼음과 소금 그리고 영원한
한타는 저희가 웬만하면 이겨요.
거짓말쟁이일 뿐.
지금 제가 워낙에 세가지고 상대방 여차하면 바로 걸어줄 수도 있고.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이 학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슬로우까지 정확하게 걸면서 다 잡아주면 끝. 그냥 뭐 정글 차이 그 자체. <laughs> 정글 차이 그냥 그 자체지. 지금 라이너 차이를 그냥 씹어버리는 우리의 정글 차이. 기가 막힌 것이지요. 방금 이제 아쉬웠던 거는 Q로 와드를 때려가지고 아트록스를 빠르게 못 녹여서 약간 이제 풀까지 써야지 카시오페를 압박할 수 있는 그런 구도였잖아요. 그게 약간 아쉬운 정도고, 그걸 제외하고는 뭐 나쁘지 않았죠. 실수했어. 나온타임이라고 생각하고 딱 눌렀는데 거기에서 와드를 딱 찍어버리는 바람에.
하늘과 하나 되리라.
아무튼 그렇게 보고, 이거는 덤불조끼 하나 가면서 치감 좀 챙겨주고
얼음 속엔
천천히 봅시다. 근데 아직 게임이 이긴 건 아니기는 해요. 여전히 라이너 차이는 나거든. 지금 top 차이도 꽤 많이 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아직 게임 이긴 거는 아니야.
꿈속에서
소라카 코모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이?
더블 킬.
<laughs> 자, 일단은 다 정리. 이게 라카 궁만 있어도 이렇게 충분히 싸울 수 있어요. 제가 워낙에 세고 해가지고. 쟤는 왜 이렇게 선 넘냐? 왜 이렇게 선 넘지 진짜로?
섭리를 따라야 하는
에이, 가야지. <laughs> 야, 근데 이런 거 죽는 거는 좀 많이 아쉽다. 자, 아무튼 다음 템은 망령의 두 번 일단. 그 다음에 정령의 형상을 보는 것도 괜찮고 적용투로 보는 것도 괜찮은데 적투로 보죠. 적투가 상대 조합에도 효율이 좀 좋으니까. 팀은 레전드라고요? 팀은 맨날 이래요. 괜찮아요. 일상이야. 죽여버려. 아, 야, 정말 너무 아깝고요. <laughs> 야, 그냥 밀자, 미드 밀자. 야, 지금 건방지게 쟤네가 감히 블루를 빼먹고 가는 게 말이 되냐? 이제 볼베라서 뭉쳐가지고 다이브하는 게 굉장히 좋기 때문에 여차하면 다이브 해버린다는 느낌으로 보면 돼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렇게 여차하면 그냥 바로 다이브 해버리면 돼. 딱히 망설일 이유가 없어요. 그냥 감히?
아군이
감히 이런 느낌으로 해주면 돼. 그 다음에 Q 찍으면서 천천히. 근데 이거 끌려버렸네? 뒤지는 거 아니냐?
적을
좀 위험해. 일단 튀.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 다음에 짠, 짠, 짠. 다시 뒤로. 이건 내가 받아주고 앞으로 다시 뒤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요런 느낌으로 살살 봐주고
제압되었습니다.
죽여버리고 요런 느낌. <laughs>
이 땅 위에 폭풍이 휘몰아치리라.
볼리베어 주딜은 굳이 말하면은 이기는 해요. 이 스킬이 주력 딜 스킬이야. 공 뺐죠?
그 다음에 이거까지 자연스럽게. 저런 거 선 넘은 거는 바로바로 응징해주면 돼요. 이거 바로 여기다 얘한테 스턴 박으면서 무조건 얘부터 노리고 이거만 보자. 그 다음에 한 대 치고 마무리하고 이거부터 얘도 풀이에요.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바론까지. 이것이 바로 볼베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아, 이렇게 상대방의 서렌이 나왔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.
GG 승리! 유후!